안녕하십니까. 한가십니다. 먼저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청포도가 알알이 익어가는 계절 7월도 막바지로 달리고 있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되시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아름다운 곳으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충만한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나눌 성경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26절의 말씀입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 진리를 왜곡한 두아디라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소아시아의 7교회에 보내는 주님의 편지를 통하여 코로나 팬데믹을 넘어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은 오늘 우리가 직면한 선교 현장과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전망하면서 우리가 웃어야 할지 또는 울어야 할지에 대한 대답을 줄 것입니다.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으로 진리를 왜곡한 두아디라 교회에 보내는 주님의 편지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두아디라라는 이름이 가진 의미는 통탄스러운 희생, 그런 뜻입니다. 자, 이 시기는 기독교 교회가 참으로 깊은 상처를 받은 시기였습니다. 교회는 마음의 중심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사랑과 회개의 신앙을 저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죽은 행위와 의식과 전통을 신앙의 기초로 만들어버린 시대가 그와 같은 시대였습니다. 이때 임하신 주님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2장 18절 말씀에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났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두아디라 교회에 나타나신 그리스도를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묘사한 사실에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봅니다. 요한계시록 전체에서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른 것은 여기뿐입니다. 또한 두아디라 교회를 보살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소개하면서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묘사하고 있을까요? 암흑으로 뒤덮인 시대에 예수님께서는 불꽃 같은 눈으로 당신의 백성들을 보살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환난과 핍박 중에서도 주께 충성을 다하며 피곤한 발을 이끌고 살아가는 성도들과 동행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한 두아디라 교회에도 주님이 주시는 칭찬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9절 말씀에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예수님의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믿음과 섬김과 인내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섬김과 인내를 만들어내는 수준 높은 신앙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신실한 신앙으로 선한 삶이라는 열매 맺는 교회 본연의 소명을 아주 잘 감당하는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이와 같은 신앙의 이면에는 겉과 속이 다른 일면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의 믿음의 치명적인 암초와 같이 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더욱이 이 암초 덩어리는 너무너무 커서 그들 스스로의 힘으로 암초를 감당해내기가 어려울 지경에 처해져 버리고 맙니다. 바로 그러한 그들에게 예수님은 이들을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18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 같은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으로 나타나셨던 것입니다. 여기 눈이 불꽃 같다고 하는 것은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진실을 꿰뚫어 보시는 예수님의 눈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발이 빛난 주석과 같다고 하는 것은 다스리고 심판하는 권세를 의미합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교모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대적하는 이단이 몰래 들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서서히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를 바로 잡으시기 위해서 불꽃과 같은 눈과 빛난 주석 같은 발을 가지고 그들을 이제 권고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 두아디라 교회에 주시는 이 책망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요한계시록 2장 20절 말씀 보면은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라 그랬습니다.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하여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일곱 교회에 보내는 서신 가운데에 가장 길고 강력한 책망의 말씀이 바로 이 두아디라 교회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이세벨은 열왕기상에 나오는 시돈왕 엣바알의 딸입니다. 그녀는 북이스라엘 아합왕과 결혼했습니다. 그녀는 시집을 올 때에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거느리고 왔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을 죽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알과 아세라를 하나님 대신 섬기게 한 장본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두아디라 교회에 이 이세벨과 같은 거짓 선지자들을 받아들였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가 너무도 소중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역들의 동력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롯되어야 한다는 교훈을 두아디라 교회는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많은 교회에서 선한 사역을 감당하면서도 시끄럽고 분쟁이 일어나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그래서 사회로부터 손가락질을 받는 이유는 그 사역들에 이세벨이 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역들이 서서히 왜곡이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세벨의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뜻보다는 사람의 명예나 사람의 자존심이 더 드러나게 되는 것이 이세벨의 교훈입니다. 그 사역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으로 변질시키는 것이 바로 이세벨입니다. 이것이 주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았던 두아디라 교회의 책망의 원인이었습니다. 그 이세벨로 인해서 말씀이 왜곡되고 말씀이 변질되고 신앙이 타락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두아디라 교회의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을 향한 주님의 약속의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그 말씀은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요한계시록 2장 26절에서 이하에 보면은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두아디라 교회에 이기는 자들과 예수님의 일을 하는 자들에게 두 가지 희망의 약속을 주십니다. 먼저는 26절에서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권세란 헬라어로 엑수시아입니다. 이 말은 지배권, 통치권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악에게 승리하는 사람은 만국을 다스릴 통치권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28절에 보면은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새벽별은 한밤이 지났지만 아직은 어둠이 남아있는 이른 새벽에 보이는 별이 새벽별입니다. 그래서 이 새벽별이라는 이 표현은 곧 어둠이 물러갈 것이라는 이런 암시적인 말씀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6절에 보면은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새벽별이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신앙의 순수성을 지킨 사람에게는 주님이 이렇게 동행하시고 어둠이 물러가도록 머지않아 새벽이 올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임마누엘의 은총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예수 믿기가 참으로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진리를 왜곡하지 말고 주님의 말씀 굳게 붙드시고 악에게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적용하겠습니다. 첫째로 두아디라 교회에 임하신 주님의 칭찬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처음보다 많은 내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칭찬하셨습니다. 다음 두 번째, 두아디라 교회의 책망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거짓 선지자 이세벨과 같은 믿음을 용납함입니다. 다음 세 번째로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기는 자와 끝까지 지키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고 또한 새벽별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의 인간적인 마음으로 첨가해서 듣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이세벨을 용납하지 않게 하시고 두아디라 교회의 본을 받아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권세와 새벽별과 같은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는 하나님의 자녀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